여러분, 가을의 낭만을 더해주는 은행나무. 노랗게 물든 은행잎은 정말 아름답죠. 그런데 은행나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은행열매, 일명 은행알입니다. 오늘은 이 은행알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과 함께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은행알은 맛도 좋지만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야뇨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. 또한 기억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은행알에는 메칠피리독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소량 함유되어 있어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럼 은행알을 안전하고 맛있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충분히 익혀 먹는 것입니다. 은행알은 생으로 먹으면 독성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프라이팬에 굽거나 삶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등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. 두 번째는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입니다. 성인의 경우 하루 10알 미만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어린이는 더욱 적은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은행알 껍질을 제거하고 먹는 것입니다. 은행알 껍질에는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성분이 있을 수 있으므로 껍질을 제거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다면 은행알과 함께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떫은 맛이 강한 음식입니다. 은행알은 떫은 맛을 중화시키는 효능이 있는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감이나 곶감과 같이 떫은 맛이 강한 음식은 은행알의 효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찬 성질의 음식입니다. 은행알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찬 성질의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오이나 수박과 같은 찬 성질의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은행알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. 충분히 익혀 먹고 과다 섭취하지 않으며 껍질을 제거하고 드세요. 또한 떫은 맛이 강한 음식과 찬 성질의 음식은 피해주세요. 이 점들만 잘 지킨다면 은행알의 효능을 충분히 누리면서 건강하게 가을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.